할렐루야, 보냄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지난주일 우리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했던 세 가지의 기도의 제목들 가운데 먼저 두 가지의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오늘 주일은 마지막 세 번째 내용을 함께 나누면서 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무엇보다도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능력에 지극히 크심을 알게 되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런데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능력을 강조하기 위해서 네 가지의 동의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힘, 두나미스. 두 번째로는 위력, 크라토스입니다. 세 번째로는 역사하심, 에네르게이아입니다. 네 번째로는 능력, 이스쿠스입니다. 이 네 단어들은 모두 힘, 권능, 세력 등을 의미하는 비슷한 단어들로 하나님의 능력의 무한히 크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바울은 하나님의 능력을 묘사하려고 지극히 크심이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극히라고 하는 단어는 본래 정해진 범위를 엄청나게 초과한 상태에 도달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단어의 동사형은 뛰어나다, 탁월하다, 초월하다, 능가하다를 뜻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이 모든 것을 뛰어넘을 만큼 크고 위대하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바울은 하나님의 크고 위대한 능력을 예증하려고 그리스도의 부활과 승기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어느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사도 바울은 영적인 의미에서 보다 구체적으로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알 수 있는 세 가지의 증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첫째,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다는 것이요. 둘째, 모든 악한 세력들 가운데서 빼내어서 하늘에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히셨다는 것이며, 셋째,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을 종노릇하게 하는 두 가지의 세력이 있다면 그것은 곧 죽음과 악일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죽음과 악을 정복하셨고 우리를 죽음과 악으로부터 구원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심을 확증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능력으로 그리스도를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고 하늘에서 당신의 우편에 앉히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모든 영적 존재들 위에 뛰어나게 하셨으며 만물을 그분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능력은 그리스도를 다시 살려 하늘에 오르게 하시고 만물 위에 뛰어나게 하실 만큼 크고 위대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엄청나게 크고 위대한 하나님의 능력은 그리스도를 위한 것일 뿐만 아니라 바로 우리 믿는 자들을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은 크고 위대한 능력으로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키셨으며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히셨습니다. 따라서 구원받은 성도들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능력이 지극히 크심을 입증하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믿는 성도들에게 당신의 큰 능력을 베풀고 계십니다. 당신의 능력으로 그들을 살리시고 그들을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성도들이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넘치게 채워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에베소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간절히 원했던 것처럼 만일 우리의 마음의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이 우리를 위해 역사한다는 것을 깨닫는다면 우리는 큰 담대함을 갖게 될 것입니다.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상황에도 비굴해지지 않을 것입니다. 만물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지극히 크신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무엇이 두려워서 현실 앞에, 상황 앞에, 그리고 세력 있는 자들 앞에 머리를 숙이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지혜와 계시의 성령을 주셔서 세상의 재물과 명예와 권력에 어두워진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혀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우리의 마음의 눈이 밝아져서 오늘 사도 바울이 에베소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간절히 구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능력의 지극히 크심을 깨달아 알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붙들고 계심을 믿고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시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